자, 17절을, 19장 17절을 다시 한번 읽읍시다. 시작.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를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네. 자, 여기 주 예수 이름을 높였다 그랬는데 찬양했답니다. 찬양했다. 그 다음에 18절을 더 잘 번역하면 믿은 사람들이, 뭐 하는 사람들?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왔다 그랬어요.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자기들이 행한 일들, 그러니까 잘못한 것들을 고백하기 시작했다 입니다. 자, 그 에베소에서 바울을 통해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바울의 손수건이나 뭐 앞치마를 가져다가 귀신 들린 사람이나 병든 사람에게 얹었더니 귀신이 물러가고 병들이 고쳐졌다. 또 스와의 아들들, 그 녀석들이 바울을 흉내내서 예수 이름으로 뭘 좀 하다가 그 귀신 들린 사람에게 얻어 터져가지고 쪽 빨가 벗겨져서 도망가게 됐다. 자, 이런 모든 일들을 알고 그래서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주 예수의 이름을 찬양했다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을 악용한 자들이 큰 봉변을 당하는 것과 악귀도 예수의 이름을 알 뿐 아니라 두려워하는 것을 본 사람들은 예수가 바로 모든 악한 영들과 그것들에게 지배당하는 모든 자들을 징계하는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깨닫고 그 주 예수의 이름을 찬양했다고 말이에요. 주 예수의 이름을 찬양했다는 것은 그들이 예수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임을 알고 믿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또 많이 왔다 그랬어요. 이 사람들은 단순히 관념적이고 지식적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바울을 통해 나타난 그 놀라운 기적들과 스게와의 아들들의 사건을 보고 들으면서 확실한 증거에 기반을 둔 믿음을 가지게 된 겁니다. 성령에 의해서 거듭나서 그 영의 눈이 열린 사람들은 이렇게 놀라운 기적들을 눈으로 보지 않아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전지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동시에 나 자신은 그 앞에서 얼마나 추한 죄인이고 보잘것없는 존재인지도 알게 돼요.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사람은 순간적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며 진정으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두려운 마음 따라합시다. 두려운 마음. 이 두려운 마음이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가 없어요. 이 에베소의 수많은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것은 진정한 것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은 사람들, 내가 지금 진정으로라는 걸 자꾸 강조하는데 엉터리로 믿는 사람들이 있다 그 말이지요. 진정으로 예수를 믿은 사람들은 예수를 영접하는 순간부터 다 같이 예수님을 두려워하며 살게 된다. 어떻게 된다고요? 두려워해요. 두려워해. 죄인으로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알게 될 때 두려워하면서 믿게 되고, 그 이후에도 성령의 지속적인 깨우치심에 의해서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서 점점 더 두려워하면서 섬기게 돼요. 이 두려움이 커지면서 그리스도 앞에서 범죄하는 것을 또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래도 범죄했을 때 두려운 마음으로 즉각 회개하게 됩니다. 또 이렇게 회개하는 삶을 계속함으로써 그 사람은 점점 주님을 닮아가고 거룩해져 갑니다. 그런데 신비로운 것은 현실 세계에서는 두려운 대상을 만나게 되면 멀리하게 되지요. 그에 대한 감정이 또 냉랭해지지요. 그런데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섬기는 사람은 예수님을 점점 두려워함과 동시에 점점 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가까이하고 의지하며 살아요. 시시때때로 예배를 통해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게 됩니다. 이것은 주님이 나에게 베푸신 온갖 사랑과 은혜를 깨달음으로써 억지로가 아니라 진심으로 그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동시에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 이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경외라는 것은 두려워하면서 앙망하는 것이에요. 모든 진실한 그리스도인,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다 이런 생활을 하게 돼요. 날마다 그 믿음이 성장하고 성실하게 신자답게 사는 성도일수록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동시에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을 더 풍성하게 또 뜨겁게 체험하면서 살게 돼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지 않은 사람들, 그저 지식적으로 관념적으로 믿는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알 수도 없고 경험할 수가 없어요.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고 하지만 그 안에 오신 성령의 지시와 책망을 거절하고 무시합니다. 또 과거처럼 자신의 욕망과 악령의 유혹대로 사는 교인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그 영혼이 점점 어둡고 병들어가는 거예요. 점점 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돌보아 주시는지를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게 돼요.
따라서 처음 예수 믿을 때 가졌던 두려웠던 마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심령이 점점 강팍해져요. 하나님과 말씀들을 무시하고 자기 좋을 대로 그냥 살아갑니다. 이런 교인들은 신령한 체험을 가질 수가 없어요. 예배에 겨우 참석하지만 그 순간도 지루하게 느끼고 답답하게 생각하고 시간만 그냥 보내다가 끝나자마자 황급히 도망을 갑니다. 또 하나님의 종이 말씀을 정직하게 가르칠 때 자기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는 말을 들으면 그게 귀에 거슬리고 기분이 나쁘게 들려져요. 또 이거 해라 저거 해야 한다, 이것을 해서는 안 된다 하는 말들이 부담스러워지고 귀찮아지고 짜증이 납니다. 그래도 예배마저 참석하지 않으면 지옥에 가겠지, 이런 생각에 억지로 참석을 합니다. 그러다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교회에 슬쩍 가봅니다. 그런데 그 교회 목사는 죄악된 삶을 책망하지 않고 언제나 위로하고 격려하고 칭찬해 줍니다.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당신에게 벌을 내리시지 않습니다. 안심하고 낙심하지 말고 힘내서 살아가세요. 이렇게 설교를 합니다. 이 사람은 두말할 것 없이 그 교회로 자리를 옮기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사람은 결코 자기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즉 부패 타락한 심령이 가지고 있던 인간적인 모든 욕망과 계획과 꿈들을 그리스도 앞에 내려놓지 않아요. 왜냐? 이 사람은 주님이 전지전능하심과 완전하신 자기의 주인이시고 아버지이심을 모르고 있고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 부모와 다르게 완전하시고 전지전능하신 아버지가 되셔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보다 더 좋고 완벽한 것을 준비하시고 세심하게 돌봐주신다는 것을 이 사람들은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않아요. 철부지 같은 자기 계획, 욕망, 뜻, 포부들, 이게 뭐냐? 불신자 우상숭배자들이 다 가지고 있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고 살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 사명부터 열심히 하느라고 손해도 보고 핍박도 당하고 또 눈물과 땀을 흘리고 희생하는 이런 자기 십자가는 하나도 지지 않고 나름대로 편안하게 신앙생활합니다. 교회도 오고 싶으면 오고 말고 싶으면 말고 하나님의 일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은 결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사탄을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천국이 아니라 지옥으로 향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은 결코 진정한 성도가 받아 누릴 수 있는 신령한 은혜, 따라합시다. 신령한 은혜. 이걸 경험할 수가 없어요. 자기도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여기고 시시때때로 교회에 나가서 예배에 참석하지만 믿음이 자라지를 못하고 늘 클클하고 답답한 마음으로 오고 갑니다. 기도와 감사와 찬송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의미도 없고 아무 감동과 감격도 없이 그저 형식적으로 그런 것들을 합니다. 그동안 알고 있는 말씀이 있더라도 도무지 제대로 지킬 힘이 없어요. 늘 적당히 불신자 우상숭배자들과 어울리면서 그들이 하는 대로 올려서 살아갑니다. 그는 알고도 지키지 않는 죄를 항상 저지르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끊임없이 욕되게 하고 헛되게 하며 살게 되고 자기도 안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게 하는 사람이 되고 늘 하나님과 교회와 성도들을 욕되게 하면서 사는 사람이 돼요. 이렇게 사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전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짓을 하는 겁니다. 이런 교인들이 교회 안에 많단 말이에요. 나는 지금 어떤 사람이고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정신을 가다듬고 냉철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다음 18절을 봅시다. 시작.
이에 사람들이 많이 와서 사람들 앞에서 자기들이 행한 일들을 고백하기 시작했다.
놀라운 일이 또 벌어집니다. 에베소에 살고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진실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찬송할 뿐 아니라 놀라운 일을 나타냈다는 거예요. 그들이 바울과 제자들에게 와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자기들이 행한 죄들을 고백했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고 세례도 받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부끄러움을 마다하지 않고 솔직하게 자기가 범죄했던 사실들을 말했다고 말이에요. 또 어떤 사람들은 복음뿐 아니라 바울을 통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뿐 아니라 그와 똑같은 일을 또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19절을 봅시다. 시작.
또 말씀을 받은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즉 은 5만이나.
이것도 참 놀라운 일입니다. 그들은 그동안 점성술 책들을 통해서 마술이나 점술을 배워가지고 많은 돈을 버는 사람들이었어요.
출생을 점칩니다. 운수를 봐주고 꿈을 해석하고 미래를 거짓으로 예언하는 자들이었어요. 그리고 이들이 하는 일을 보면서 많은 작가들이 희곡, 연애소설, 음란하고 정숙하지 못한 책들을 만들어서 팔아먹어서 이득을 챙겼다고 말이에요. 이들도 그 악하고 거짓된 행실의 정체가 드러나게 되므로 그 모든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그동안 그들이 속아왔고 그들이 속였던 모든 사람들 앞에서 불태웠단 말이에요. 에베소는 어느 지역보다 마술이 성행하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곳 사람들은 일반인들도 여러 가지 종류의 마술과 점술에 관한 책들을 소장하고 있었어요. 그걸 좀 많이 가져야 뭘 제법 가진 사람으로 행세할 수가 있었어요. 그것을 가르쳐주고 돈을 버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그 모든 것의 거짓됨과 악하다는 것을 알고 더 이상 그 짓을 하지 않기로 우선 결심을 하는 겁니다. 결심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징표로 소중하게 여겼던 그 모든 책을 사람들 앞에서 불태워버렸단 말이에요. 그 책값은 은 5만이나 되었다 그랬어요. 당시 은 5만은 16세기 초 영국 화폐로 계산해 보았을 때 1500파운드라 그런 기록이 있더라고요. 그러니 오늘날의 값으로 따지면 1500파운드 정도가 아니라 수만 파운드가 될 겁니다. 그들은 당시 그 책들은 많은 돈을 지불하고 샀고 집안의 중요한 재산으로 여겼는데 그것을 아낌없이 불태운 것입니다. 그 정도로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크게 깨달았고 큰 변화가 있었고 진정으로 회개한 것입니다. 자, 그들의 이런 행동은 몇 가지 사실을 드러내 줍니다. 첫째, 그들은 그동안 마술과 점술로 행한 죄에 속아왔던 것에 대한 분노를 나타냅니다. 불신자 우상숭배자들이 진정으로 거듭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그동안 자기들이 억눌려 있었고 두려워했고 속아왔던 것들에 대한 수치감과 분노가 일어납니다. 이런 모습이 바로 그들이 그 모든 것이 얼마나 헛되고 죄악된 것이었는가를 진정으로 깨달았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진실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믿은 사람들은 과거의 어리석음과 죄, 그리고 자기를 그렇게 만들었던 것들에 대해서 수치감과 분노를 절실하게 나타내지 않을 수가 없어요. 또 그 후에는 다시는 그런 어리석은 짓을 저지르지 않겠다고 결심하게 됩니다. 이런 모습이 없다면 그는 아직 진실하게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한 사람이죠. 두 번째, 그들은 다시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기로 결심하는 겁니다. 그들은 그 책들을 다시는 보지 않겠다는 결심을 행동으로 보였어요. 그 책들을 없애버리지 않으면 언젠가는 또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호기심을 갖고 그 책들을 들여다볼 것이기 때문에 몽땅 태워버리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도 이 사람들처럼 자기들을 속이고 죄짓게 했던 물건들, 또 직업, 뭐 가치관, 인생관 이런 것들을 내 동댕이 치고 불을 태워버려야 돼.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죄를 뉘우친 사람들은 그동안 자기를 억누르고 죄짓게 했던 것들을 최대한 신속하게 처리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도 그것에 빠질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깨끗이 처리합니다. 나도 이들처럼 하고 있는지 정직하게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내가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영접했는가를 점검하고, 그렇지가 못하다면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영접하고 이 사람들처럼 해야 됩니다. 세 번째, 그들은 자원해서 그렇게 했다 그래서 이 자원하는 마음은 그들 자신만의 노력과 능력으로 가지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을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 성령께서 그 자원하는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성령의 강력한 능력이 전적으로 부패했던 그들의 영혼을 다시 태어나게 했어요. 중생. 그리고 그들이 그동안 얼마나 어리석고 악한 죄를 저질러 왔는지를 분명하게 깨닫게 했고, 따라서 진실한 수치심과 함께 회개하면서 그 증거로 이런 일을 기꺼이 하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성령에 의하지 않고는 결코 이런 진정한 회개와 결심이 있을 수가 없어요. 진실하게 예수를 믿은 사람들은 이런 크신 은총을 받았음을 깨닫고 참으로 감사드려야 됩니다. 그런 은총을 입은 사람답게 또 처신하고 살아야 돼요. 네 번째, 그들은 모든 우상숭배를 떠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실을 스스로 공중 앞에서 드러내는 겁니다. 그들은 각자의 집이 아닌 많은 사람이 모인 광장에서 책을 불태웠어요. 자신들의 태도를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분명하게 했고, 아울러서 예수의 이름을 더 높이려고 한 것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이 된 것에 대해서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차후에 그것 때문에 조롱당하고 핍박당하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만약 그런 일이 생긴다면 기꺼이 받아들이기로 결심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자신의 영원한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은 이처럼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시인하는 것, 그것들과 결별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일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조속하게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 것을 분명하게 다같이 모든 사람들 앞에 공개해야 한다.
예수를 믿은 지 오래되었는데도 주변 사람들이 그것을 모르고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아직도 시인할 것을 시인하고 과거의 잘못을 청산하는 것을 드러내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는 아직도 불신자 우상숭배자들의 조롱과 핍박을 두려워하고 심지어 얼마든지 옛사람으로 돌아갈 여지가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믿기 이전에 나는 죄인이었다는 것, 그 죄의 요인들을 단절하고 떠났다는 것, 그리고 나는 예수의 사람이라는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분명히 드러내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분명하게 하지 않는 교인과 목사들이 많습니다. 주님은 결코 이런 사람들을 주님의 사람이라고 인정해 주시지 않아요. 자, 20절을 봅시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더 잘 번역하면 시작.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점점 힘있게 퍼져나가니라.
자, 잘 보세요. 주의 말씀이 점점 힘있게 퍼져나갔다 그랬어요. 이 말은 복음이 그 모든 반대 세력을 이기게 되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복음에 복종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과 완고하게 복음을 반대하던 사람들, 그리고 각종 미신과 우상숭배에 깊이 사로잡혀 있던 사람들이 복음에 무릎을 꿇고 복종하게 됐다고 말이에요. 이것은 그동안 사람들을 오랫동안 강하게 붙잡고 있던 그 악의 세력이 복음 앞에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복음에는 이렇게 모든 악의 세력을 무너뜨리는 권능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어떤 사람의 탁월한 언변이나 크게 선심을 베풀거나 막강한 재력이나 탁월한 학식이 아니고 복음 자체가 지닌 하나님의 권능에 의한 것이. 그러므로 이 복음만이 극심한 타락을 억제하게 하고 모든 부도덕한 행실이 변화되게 하고 오랜 세월 지속되었던 악한 풍속이 깨지고 온갖 탐욕에 빠졌던 사람들이 회개하고 그 모든 것을 던져버리게 하는 강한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그것을 중단하지 않고 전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는 한 그 어떤 나라와 민족에게도 점점 강하게 퍼져나가는 겁니다. 중단 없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이 놀라운 복음의 권능의 역사를 중단 없이 수행하는 영광을 누리는 사람들이에요. 사도행전은 여기에서 바울을 통해 주의 말씀이 점점 힘있게 퍼져나가게 된 것이 무엇에 기인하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깨우쳐주고 있어요. 첫째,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까지 행하시게 한 바울의 신앙이라고 말해요. 바울이 사용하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사람들에게 얹으면 병이 치료되고 악귀도 떠나가는 일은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 하지 않은 일이에요.
그 손수건이나 앞치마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누구보다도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충성 때문에 인정받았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러한 바울을 높여주시고 그의 사역의 진실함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시려고 그런 놀라운 기적까지 나타나게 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것은 마치 어떤 사람들이 엘리사의 무덤에 시체를 던졌더니 그것이 엘리사의 뼈에 닿자마자 무덤에 있던 시체들이 살아났다. 열왕기 하서에 나와. 엘리사의 뼈 자체가 능력을 가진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함께 하셨는가. 그리고 그가 그동안 선포한 말씀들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음을 하나님께서 증명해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런 기적이 나타나게 해주셨다고 말해요. 우리 주님은 다 같이 따라합시다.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종들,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종들을 이렇게 세상 사람들 앞에서도 높여주십니다. 그러나 거짓 종들과 거짓 신자들은 때가 되면 불신자들과 우상숭배자들보다도 낮추십니다. 두 번째, 바울과 그의 믿음을 모든 악귀들과 사람들도 시인하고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악귀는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안다 그랬습니다. 예수와 바울이 누구인지를 악귀도 분명히 알고 두려워했어요. 개는 사자의 뼈까지도 무서워한다는 그런 말이 있어요. 모든 악귀들은 예수님이 계신 곳과 그가 함께 하시는 사람에게는 침입할 수가 없고 오히려 두려워하고 도망갑니다. 이 세상 교회들에는 바울과 같은 진정한 신앙을 가지지 못하고 악귀들이 만만하게 보고 조롱하고 뛰어들어서 덮치는 거짓 신자들이 많아요. 악귀들도 어떤 사람이 진실한 믿음을 갖고 있는지 잘 압니다. 그러므로 거짓 신자들, 즉 주님이 인정하실 믿음과 생활이 없는 사람들은 악귀들이 얼마든지 침투하고 조롱하고 종노릇하고 온갖 범죄에 빠지며 살게 해요. 절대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단 하나도 지지 않는 외식자, 가식자로 예수님이 아니라 세상 것들이나 즉 사탄을 쫓아가는 가짜 신자가 되게 만들어요. 나는 어떤 신자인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목사와 지도자들은 이런 사람들을 정확하게 가려내고 서둘러서 이 사람들을 그 비참함과 구렁텅이에서 건져내고 치료할 수가 있어야 돼요. 기도합시다.